음, 유형 십이 번 문제는 이렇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에서 이렇게 선들이 이어져 있을 때 사각형 이비에이치아이의 넓이를 구하라는 게 우리 정사각형 문제야. 두 가지로 문제를 풀어줄 건데 풀어주고 나서 결론 얘기해줄게. 자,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우리 닮음을 이용해서 일단은 첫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. 자, 기억이 잘 안 나겠지만은 어? 조금 기억을 한번 상기시켜보자. 일단은 그림이 되게 복잡하게 나와 있으니까 선생님이 그림을 두 가지로 분류를 했어. 어떻게 분류를 했냐면 처음에 우리 H와 I가 들어가는 이 점의 위치들이 길이에 얼마만큼의 비율을 갖고 있는지를 찾기 위해서 우리 넓이 구할 때 길이의 비율 가지고 우리 넓이 구했던 것들 있잖아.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이제 여기 H가 들어가는 그림을 봤거든. 근데 요 F라는 점이 아랫변에 중점으로 떨어지고 있대. 자, 연결하는 순간에 뭐가 보이니?
일 대 이 닮은.
일 대일 닮음이 보이지? 모래시계 혹은 나비넥타이라고 불렀던 여기가 일 대 이라는 길이 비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첫 번째로 나오는 결론이 뭐냐면은 여기 에이에프를 H가 몇 대 몇으로? 이 대 일로 이렇게 길이의 비율이 정해진 그 위치에, 내분점 위치에 우리 H가 들어가 있다는 사실 하나 알 수 있고, 그 다음번에 I점의 위치는 어떻게 썼는지 기억나? 얘 연장했었지. 그래서 우리 모래시계 만들었던 거 얼핏 기억이 날 거야. 이렇게 연장을 하게 되면 여기가 중점이기 때문에 여기의 길이하고 여기의 길이하고 같은데 여기의 길이가 절반이기 때문에 여기를 선생님이 K라고 잡게 되면 여기는 몇 K가 되고 이 케이가 되고 여기는 몇 K가 돼? 이 케이가 되네. 근데 I의 위치를 알고 싶은 거거든? 그러면 어떤 삼각형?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닮은비가 몇 대 몇?
삼 대
이 대 어, 삼, 삼 대 이가 되기 때문에 길이의 비율이 여기가 얼마이고 이이고 여기가 얼마라고?
삼.
삼이라고 이렇게 찾아냈었어. 길이의 비율을 이렇게 찾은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에이에프가 먼저 H라는 점에 의해서 여기가 몇 대 몇? 이 대 일이라는 길이의 비율이 나오고요. 그 다음번에 여기 I라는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I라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얘가 몇 대 몇? 이 대 삼이라는 길이의 비율이 나오네. 근데 나는 얘의 전체적인 비율을 알고 싶은 거야. 여긴 합쳐서 얼마? 오. 여긴 합쳐서 얼마? 삼이니까 전체 비율을 얼마로 맞추면? 십오로 맞추면은 여기가 길이가 얼마? 오니까 세 배 해주게 되면 여기가 육이고요. 여기가 구. 이 대 삼은 육 대 구랑 똑같잖아. 그지? 여기는 다섯 배 해주면 십 대 오가 되니까 이거의 길이 합도 십이고 이거 십오고 요거의 길이 비율이 합도 십오니까 길이의 비율이 똑같으니까 이제는 여기가 얼마고? 육이고 여기가 얼마이고 십에서 육 뺀 사이고 여기가 얼마이고 오이고 그래서 육 대 사 대 오라는 길이의 비율을 찾아낼 수 있는 거야.
괜찮지? 그래서 최종적으로 길이의 비율이 여기가 몇 대? 육 대 사 대 오가 됐다고. 육 대 사 대 오가 됐다고. 그럼 이 사각형 어떻게 구할 거야? 다 뭘 이용해서 구할 거냐면 이걸 이용해서 구할 거라고. 자, 잘랐을 때 여기에 길이의 비율이 M 대 N이면 넓이의 비율도 몇 대면? M. 어, 넓이의 비율도 M 대 밑변의 길이의 비율과 똑같다. 왜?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니까. 그거 이용해서 구할 거고, 어떻게 보조선을 그리면은 조금 이해가 편할까 했더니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자, 이 부분을 선생님이 에스 원이라고 그러고 이 부분을 에스 투라고 이야기를 할게. 그럼 요거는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인데 에스 원의 넓이는 에스 원의 넓이 잘 봐. 자, 요게 밑변일 때 요게 밑변일 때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네. 그지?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? 이고 사니까 넓이가 사야. 그래서 에스 원의 넓이는 사의 얼마의 비율을 갖고 있냐면 여기가 육 대 구니까 이 대 삼이네. 그러면 전체 다섯 개 중에 몇 개? 두 개의 넓이가 어디를 나타내는 거야? 요 전체를 나타내는 거라고. 이해됐지? 근데 여기가 무슨 점이라 그랬어? 중점이라 그랬잖아. 그거에 얼마? 이분의 일이 되는 게 바로 에스 원의 넓이를 나타내는 거고요. 플러스 에스 투도 전체 사의 넓이에서 에스 투의 넓이는 전체 사의 넓이에서 사의 넓이가 오 대 사 대 육이네. 그 중에 사라는 길이의 비율을 갖고 있는 넓이네. 그지? 그래서 십오분의 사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풀었던 게 우리 중학교 이 학년 풀이었었다. 괜찮지? 어, 이거 계산해주면은 십오분의 십육이고 여기는 약분되고 십오분의 십이니까 십오분의 십이 플러스 십육 해서 십오분의 이십팔이라고 구하는 게 우리 중학교 이 학년 풀이었었어. 근데 얘는 순수하게 도형으로 풀라 그랬을 때 이렇게 닮음이 안 보이면 못 푸는 경우가 생기거든. 근데 얘 정사각형이라며. 정사각형은 우리 좌표축으로 갖다 놓게 되면 이 선들이 다 무슨 선들이 돼? 무슨 선들이 돼? 직선들이 되지. 그러면 H점과 I점이 직선들의 뭐로 표현이 되는 거야? 교점으로 표현이 되겠지. 그래서 두 번째 풀이는 얘 지워도 되지. 메모 돼 있으니까 너희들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요. 두 번째 풀이는 이렇게 안 풀고 나는 이렇게 풀겠다고. 어떻게 푸냐면 H점은 뭘 뜻하는 거냐면 얘들 뭘 뜻하는 거야? 어떤 직선과? 직선 비디라는 직선하고 그 다음번에 어떤 직선? 에이에프라는 직선 두 개의 직선의 무슨 점? 교점이 바로 H가 되고 I는 어떤 직선과? 에이에프라는 직선과 에이에프라는 직선과 무슨 직선? 이디라는 직선 두 개의 교점이 뭐가 돼? I가 되잖아. 그래서 직선 비디는 얘를 원점으로 잡았을 때 y는 x라는 직선이 되고요. 그 다음번에 직선 에이에프는 기울기가 얼마? 하나 갈 때 두 개 내려가니까 마이너스 이인 직선이고, 그 다음번에 y절편이 사인 직선이네. 됐어. 바로 찾아줄 수 있지? 그 다음번에 이디라는 직선은 y절편은 얼마이고? 이이고, 그 다음에 기울기가 두 개 갈 때 하나 올라가니까 기울기가 이분의 일인 직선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찾아야지. 이거 점의 좌표 일일이 다 찾아서 하는 것도 괜찮지만 기울기가 눈에 바로 보이잖아. 이렇게 찾았더니 H라는 점이 뭐가 되냐면 요거 연립하게 되면 y랑 x랑 같으니까 여기 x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삼 엑스가 사니까 x좌표가 삼분의 사이고 y좌표가 삼분의 사인 놈이야. 간단하게 계산되잖아. 그리고 i라는 점은 얘랑 얘랑 연립한 거네. 얘랑 얘랑 두 개 연립한 거네. 그지? 양변 이 곱해서 같다라고 놓게 되면 위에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하고 여기는 이 곱하면은 x 플러스 사이고 넘어가면 오 엑스 넘어가면 사. 그래서 x좌표가 오분의 사가 나오게 되고, 아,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하지만 오분의 사니까 오분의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분의 팔, 오분의 이십, 그래서 오분의 십이라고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찾아냈더니 결과가 뭐냐면은 이렇게 생긴, 이렇게 생긴 사각형의 좌표가 다 나왔다고. 사각형의 좌표가 다 나왔다고. 넓이 어떻게 구할래? 넓이. 넓이 구하는 거 맨날 얘기하잖아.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. 어떻게? 사각형 만들어서 좌표로 나와 있을 때 사각형 만들어서 뭐 한다? 세 개 날려버린다. 그게 한 선생님이 풀어줬던 문제야. 거기 풀려있던 문제야. 또 하나 뭐 있을까? 그래서 신발끈 사선식, 어, 삼각형 두 개로 나눠서 삼각형 이렇게 나눠도 되고 이렇게 나눠도 되고, 근데 어떻게 나눠도 요 삼각형은 밑변과 높이가 잘 안 나오거든? 잘 안 나오거든? 그냥 이렇게 해서 점은 세 개 좌표 갖고 사선식 두 개 써서 더해줘도 되고, 그지? 또 무슨 방법이 있을까? 그냥 이거 도형 빼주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지? 그치? 풀어볼까? 여기 좌표가 영, 영이래. 그리고 여기 좌표는 오분의 삼분의 사니? 어, 삼분의 사, 삼분의 사래. 여기는 오분의 사, 오분의 십이래. 여기는 영, 이래. 됐지? 자, 그러면은 큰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뭐 뺄 거냐면 이렇게 생긴 삼각형 뺄 거고, 이렇게 생긴 삼각형 뺄 거고, 이렇게 삼각형 삼각형 뺄 거야. 그러면은 큰 직사각형은 가로의 길이가 삼분의 사이고 세로의 길이가 오분의 십이네. 삼분의 사, 오분의 십이네. 거기에서 세 개 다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크기 앞으로 뽑아내버리고, 그지? 이거는 밑변이 얼마고? 삼분의 사이고 높이가 삼분의 사인 놈. 삼분의 사 곱하기 삼분의 사인 놈 플러스 요 삼각형은 여기 밑변의 길이가 얼마야? 여기가 삼분의 사에서 오분의 사 뺀 거. 아, 거지 같다. <laughs> 거지 같다. 근데 닮은 모르면 이렇게 풀면 되니까. 그지? 만약에 이 문제가 시험에 나왔어. 근데 얘 몰라. 그럼 이렇게 풀어야 돼, 안 풀어야 돼? 풀어야 되겠지. 그지? 계산 계속해? 안 해도 되겠지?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똑같이 이거 계산을 해놨을 거야. 십오분의 이십팔이라고 이렇게 나오니까 똑같이 답이 나온다고 확인이 가능하고, 참고로, 참고로 너희들이 이과를, 자, 이과 가고 싶은 학생, 아니 이과를 갈 계획이 있는 학생, 성민이
모르.
계획 없어? 어. 이과를 가게 돼서 우리 기하라는 걸 하게 되면 과목 이름이 기하거든? 뭘로 풀어라는 얘기야? 어, 도형으로 풀어라는 얘기야. 도형으로 풀어라는 얘기야. 그래서 도형을 열심히 배워. 실제 시험 가가지고 안 보이면 틀려. 그래가지고 재수해. 그게 아니야. 선생님이 나중에 기하를 선생님이랑 같이 하게 되면 도형풀이도 가르쳐주고, 왜냐면 도형풀이가 더 깔끔하고 더 빠르거든. 근데 그 문제 틀리면 안 되잖아. 그러면은 어떻게도 풀 줄 알아야 되겠어? 식으로도 풀 줄 알아야 돼. 그래서 배우는 놈이 뭐냐면은, 그래서 벡터를 배워. 벡터는 뭐냐면은 순수하게 도형으로 풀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도형의 풀이를 조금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벡터를 배워. 그럼 벡터가 쉽겠어, 어렵겠어? 원래는.